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인의 삶에서 건강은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먹고 사는 것이 최대의 관심사였지요. 가난한 시절에는 몸을 챙기고 기분을 내는 것이 사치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의식주의 문제가 상당 부분 해결되고 참으로 잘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모든 분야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수많은 생각과 주장들이 넘쳐나는 시대가 된 것이지요. 여러분, 이 시점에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교훈하시는 건강한 삶이란 무엇인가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건강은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흔히 기독교 신앙이 정신과 영혼만을 중시하고 육체는 경히 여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건전한 정신과 더불어 건강한 육체를 중요한 요소로 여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의 사역은 죄사함의 은총과 함께 병든 자들에게 건강한 삶을 주시는 전인적인 치유와 회복의 역사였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습니다. 육체의 건강은 삶의 원동력입니다. 삶의 목적과 의지도 강건한 육체가 있어야지만 원만하게 이룰 수가 있는 것이지요. 건강을 위한 인생들의 관심과 노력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자기 스스로에게 할애하는 시간과 노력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강건한 육체는 인간 노력의 산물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 보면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건강한 신앙 생활을 회복하실 때 영육간에 참된 행복과 강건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일평생을 주의 복음을 위해 헌신했던 바울의 고백이지요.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케 하기 위해서 건강을 주시고 그 힘의 능력으로 모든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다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에 대해 가장 잘 알고 계신 분은 인간 스스로가 아니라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참으로 건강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은 건강한 육체는 나를 대접해 주는 주인이지만 병약한 육체는 나를 감옥에 있게 만드는 간수라고 했습니다. 건강한 육체를 지닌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용이한 사명의 그릇들입니다. 건강한 삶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강건함을 주의 뜻에 따라 사용하는 것입니다. 교회사에 보면 비록 병들었지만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했던 참으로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고 개혁신학자 요한 칼빈 같은 이들도 연약한 육체를 지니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말씀을 읽을 수 있었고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언가 행할 수 있는, 사역할 수 있는 생동력과 활동력이 충만했던 분들이지요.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늘에 속한 성도의 영혼과 몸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죄사함을 누리고 새로운 생명으로 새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신 깨끗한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신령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육체의 건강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이 건강한 삶입니다. 강건한 육체가 가장 먼저 경계해야 하는 것은 몸의 사욕에 순종하는 죄악된 삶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몸의 사욕에 순종하는 삶은 육체에 대한 과신을 통해서 시작됩니다. 육체가 건강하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지요. 자기 스스로의 육체적인 능력을 너무 과신하는 것입니다. 육체와 건강은 쉽게 파괴되고 상실될 수 있는 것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생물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지구상의 생명체 중에 가장 연약한 신체를 지니고 있는 존재 중 하나가 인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왜 신발을 신어야 하고 옷을 입어야 할까요? 벌거벗은 인간의 몸처럼 연약한 것이 없습니다. 외부의 환경에 쉽게 상하고 파괴됩니다. 기온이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면 곧바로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되지요. 물속에 들어가서 수분 이상을 숨을 쉬지 않고 버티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존재가 사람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몸이 흙으로 지어졌다고 했습니다. 우리 신체는 질그릇과 같습니다. 참으로 연약하고 미약한 것이 인간의 몸입니다. 몸의 사욕을 따라서 과욕을 부리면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특히 성경은 육체의 정욕을 삼가라고 교훈하고 있지요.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죄의 근거지는 사람의 마음이지만 그 통로는 육체입니다. 육체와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죄를 범합니다. 마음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지만 육체의 정욕에 져서 과오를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음란과 방탕과 술 취함과 폭력과 중독 같은 현대사회의 죄악된 문화들을 모두 육체의 정욕에 이끌린 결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강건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도 죄악된 인생들은 그 건강한 육체로 세상 정욕에 빠져서 죄를 범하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요, 죄를 멀리함이 명철입니다. 죄는 양심의 타락을 가져옵니다. 죄를 행함 자체가 온전한 건강에서 벗어난 것이며 영적인 소경이 되는 것이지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의 시작은 영적인 문제이지만 그 죄의 결과는 영혼과 육신 모두의 멸망입니다. 죄에 대한 심판으로 영과 육 모두가 사망에 이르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한없는 사랑으로 용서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보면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육적인 건강함이 있어도 영적인 것을 육으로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신의 생각은 영혼의 건강과 거리가 있습니다. 성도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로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사 장에서 말씀했죠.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세상 가치의 기준은 옛사람과 구습과 육신에 속한 자의 기준입니다. 육신의 일을 버리고 영의 일을 쫓는 것이 건강한 영혼과 삶을 위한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체의 건강을 과신하지 말고 늘 삼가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자랑과 육신의 건강은 유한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건강과 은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참된 강건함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건강한 육체의 가치와 목적은 그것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릴 때 빛을 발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도에게 건강한 육신을 주십니다. 참된 건강함을 누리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은사로 주신 건강과 재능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는 분들이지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자신의 육체의 건강을 돌아보듯이 이웃을 돌보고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의 각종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미움이나 갈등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그에 반해서 사랑하고 축복하고 감사하고 살면 마음과 삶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해진다는 것이지요. 상대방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도 사랑하고 축복하고 감사하십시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서로를 위해 사랑을 나눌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축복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그에게도 임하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기도와 축복의 언어는 인생의 마음에 하늘의 평강을 누리게 합니다. 두려움과 의심과 불안함에 빠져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들에게 주신 첫 번째 말씀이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였습니다. 그 제자들 모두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배신하고 도망갔던 배반자들입니다. 심지어 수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의 면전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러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샬롬, 평안할지어다. 그들의 마음과 영혼을 자유케 하시는 참 복음의 메시지를 전파하셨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표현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육체의 건강은 삶의 원동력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입니다. 그 건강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이웃을 위해 봉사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